자, 그림과 같은 정사면체 꼭지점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H, 그 다음 씨디의 중점을 M이라고 할 때 비에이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일 때 정사면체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가 이가 되면 어, 방금도 설명했듯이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는 무게 중심이 됩니다. 그래서 무게 중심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이 대 일, 그러면 여기는 일 센티미터. 자, 그러면 한 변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자, 여기를 만약에 A라고 두면 여기는 이분의 A가 됩니다. 그러면 여기가 지금 수직입니다. 여기가 그림이 조금 이상하지만, 그래서 이거 제곱하면 구가 되고 여기 제곱하면 사분의 A제곱, 그 다음 제곱하게 되면 A제곱, 그래서 구는 넘어가면 사분의 삼 에이 제곱이 되고 A제곱은 약분하면 십이가 됩니다. 그래서 A는 이 루트 삼. 자, 그럴 때 정사면체 부피 구하는 공식을 한번 써봅시다. 부피는 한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십이분의 루트 이, 그 다음 얘의 세제곱입니다. 이 루트 삼의 세제곱. 그러면 십이분의 루트 이에 여기 세제곱하면 팔, 그 다음 얘 세제곱하면 삼 루트 삼. 그러면 약분하면 사로 약분하면 이, 삼, 삼, 삼 약분하고, 그래서 답은 이 루트 육. 그래서 답은 이 번.